안녕하세요. J UTOPIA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주식이 하락할 때 필요한 미국채 ETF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LT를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 주식이 하락할 때는 TLT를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만약에 주식이 하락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주식을 다 가지고 있는 것보다 현금을 일정 부분 보유하면 주식이 떨어졌을 때 저가 매수도 가능하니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 현금이 많을수록 유리한 상황입니다. 주식이 떨어지는 장에서는요. 근데 채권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주식이 떨어졌을 때는 채권이 올라 있겠죠. 만약에 현금 대신에 채권을 가지고 있었다 생각해보면 주식이 떨어졌을 때 채권이 상승해서 현금을 더 많이 보유한 효과가 나잖아요. 그래서 현금 대신에 채권을 보유하면 하락장에서 효율적인 대처가 가능한데요. 채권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개념으로 가장 잘 쓸 수 있는 채권은 미국채예요. 기축통화국인 미국의 채권은 다른 국가의 채권보다 훨씬 더 유리한 이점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주식이 하락했을 때 반대 성향의 안전자산으로서 가장 유리한 움직임을 보여줘요. TLT는 20년 만기 이상의 장기 미국채를 묶은 ETF를 얘기합니다. 체감이 되실 수 있게 이번 하락장에서 TLT의 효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국 배당 일지를 올린 날이 2월 21일 기준으로 올린 거거든요. 그때는 제 미국 주식들이 다 수익이 났었고요. 미국 다우지수도 많이 올라서 최고점에서 거의 떨어지지 않은 상태였어요. 28,992포인트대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이후로 일주일 내내 계속해서 떨어졌죠. 그래서 2월 21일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이번 주 내내 떨어져서 2월 21일부터 2월 28일까지 무려 3,769포인트나 떨어졌어요. 다우지수가요. 하락률은 일주일간 마이너스 13%의 하락률을 보였어요. 보시다시피 하루에 1000포인트씩 떨어진 날도 이틀이나 되고 상승 하나 없이 쭉 연속해서 떨어졌죠. 제가 저번에 포스팅했던 날이 이날 기준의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28,900일 때랑 25,000일 때랑 제 미국 계좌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저번에 24일에 올린 미국 배당 일지에서 스크린샷을 찍어서 만든 자료인데 그때 쓴 더리치닷컴의 자료예요. 2월 21일 기준으로 다우지수는 28,992포인트였고 제 미국 상장 ETF 총 자산은 38,670불이었고요. 예상 배당금도 914불이라고 저번에 업로드를 했어요. 그리고 평가손익은 올해의 평가손익인데 올해의 수익률은 환율을 제외하고 8.2%의 수익이 났었죠. 2,900불의 수익이 났었죠. 근데 2월 28일에 다우지수는 25,223포인트로 13포인트나 떨어져요.
그리고 2월 28일에 찍은 더리치닷컴의 자료예요. 제 총자산은 38,800불로 올랐죠. 그 다음에 평가손익, 올해의 손익도 분명히 저번 주에는 8.2%였는데 다우지수가 13%나 빠졌는데도 8.6%로 미미하게 수익이 올랐죠. 배당금은 주가의 지수랑 관계가 없기 때문에 똑같고요. 미국 상장 ETF의 총 자산은 오히려 137불이나 증가해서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13포인트나 빠졌는데 제 수익은 오히려 올랐어요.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먼저 며칠 전에 미국 배당 일지를 올렸었는데요. 그 일지를 올릴 때 사용했던 사이트인 simplywallstreet.com에서 며칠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8% 초반대의 capital gain이 있었는데 오히려 다우지수가 13% 떨어지는 저번 주 동안 약간의 이득이 더 났었죠. Holdings를 보면 각 종목별 수익률을 볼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주식들은 다 마이너스로 전환해 버렸어요. 원래는 저번 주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다 플러스였거든요. 대표적인 지수인 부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거죠. 토탈은 올해 수익률을 말하고 7데이는 이번 주 수익률을 말하는데 원래는 올해 수익률이 플러스였는데 이번 주에 11.3%나 떨어져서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3%가 되게 됐고, 다우지수를 추종하는 DIA는 원래 올해 수익률이 한 3% 이상이었겠네요. 저번 주에는. 근데 7일 동안 12.14%나 떨어져서 올해 수익률이 9%대로 떨어지게 됐어요. 고배당 저변동성에 월배당을 주는 SPHD도 미미하게 올해 수익률이 플러스였지만 저번 주에 마이너스 12%의 수익을 기록하면서 결국에는 올해 수익이 마이너스 10% 됐죠. VNQ는 미국 리츠 ETF인데 이것도 올해 수익률이 9% 10% 도달하다가 일주일 동안 마이너스 12%나 빠져서 토탈 마이너스 3%밖에 되지 않죠. 이런 식으로 주식, 리츠, 배당 모든 ETF가 다 하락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보시면 TLT와 IEF 이 두 개가 채권인데요. IEF는 7년에서 10년 정도의 미국채로 중기채라고 부르고, 중기채 ETF는 올해 수익률도 13%지만 일주일 사이에 2.6%가 올랐죠. TLT는 미국 중단기채 ETF인데 만기가 20년 정도 되는 미국 국채를 모은 거죠. 올해 토탈 수익은 15.2%고 일주일 동안 5%나 올랐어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주식이 떨어졌을 때 주식과 반대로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종목은 국채 중에서 중단기채보다 장기채라 그랬잖아요. IEF보다는 TLT가 더 장기채이기 때문에 일주일간 더 많이 오른 게 보이시죠. 이렇게 TLT 자체는 일주일 동안 5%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전체적인 올해 수익도 플러스고 전체 계좌의 수익을 플러스로 만들어준 건데요.
비결은 비중에 있는데 보시다시피 비중이 많은 편에 속하는 배당주인 SPHD는 2600불밖에 가지고 있지 않고 DIA도 비중이 많은 주식인데 2000불밖에 없죠. 그리고 VNQ도 1300불, S&P 500 지수 같은 거 500불밖에 없죠. 근데 TLT는 29,300불이나 있죠. TLT의 계좌의 비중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이번 하락장에서 TLT가 오르는 효과가 극대화돼서 전체 포트폴리오가 플러스가 되게 된 거죠. 여기에 보시면 리턴의 기여도가 나오는데 TLT 혼자 15%를 벌었는데 나머지 주식들이 이렇게 마이너스를 기록했네요. 그리고 비중을 비교해보면 TLT가 무려 75%나 가지고 있어요. 원래는 저번 주에 TLT가 오르기 전, 다우지수가 떨어지기 전에는 TLT의 비중이 70%고 나머지가 30%였거든요. 근데 지금 TLT가 오르고 나머지 주식들과 리츠가 떨어지는 바람에 TLT는 75%의 비중을 가지게 됐고 나머지 주식들은 합쳐서 25%밖에 되지 않는 거죠. 다음 달 rebalancing에서 지금처럼 TLT 비중이 많이 높다면 TLT를 이익 실현하고 많이 떨어졌던 주식과 리츠를 매수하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반복하면 조금씩 자본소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제 TLT 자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ETF.com에서 TLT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고 iShares에서 나온 20년 이상의 만기인 미국채 ETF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 평균 20년 이상 한다 하지만 실제는 20년보다 약간 낮더라고요. 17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TLT 포트폴리오의 데이터에서 duration이 만기를 얘기하는데 17.98년이죠. 그리고 TLT는 미국 국채들을 ETF로 운영하는 거잖아요. ETF 운영사에서는 0.15%의 수수료를 내는데 실제로 채권을 거래해보면 duration도 신경 써야 되고 롤오버도 신경 써야 되고 뭔가 힘든 일이 많거든요. 하물며 미국 채권은 조금 더 신경 쓸 게 있을 건데 그런 모든 비용을 ETF로 그냥 해결해 주는 거니까 간단하게 ETF만 주식처럼 사고 팔면 되죠. 그런 거에 대한 수수료라 보기에는 뭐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20 billion 달러가 매니지먼트 되고 있다는데 이 정도면은 미국 ETF 중에서도 굉장히 시가총액이 높은 거죠. 배당률은 현재 2.3% 정도 주고 있어요. 미국 국채 ETF는 월배당을 따로 주거든요. 2.3%의 연 배당을 월로 나눠서 준다는 거고, 주식과 TLT의 상관관계를 한번 그래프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입력을 해놨는데 이 파란색이 TLT예요. 파란색의 TLT가 작년 말부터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면서 떨어지다가 올해 초부터 조금 반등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굉장히 위로 올라온 상황이죠. 이렇게 까만색 어두운 게 부구 S&P 500이에요. 까만색 S&P 500이 작년 말까지 쭉 올랐다가 1월 달에 약간의 조정이 있고 2월 달에 오르는 도중에 갑자기 조정장이 나오면서 13%나 급격하게 떨어지게 됐죠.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파란색 선과 까만색 선이 반대로 움직이는 것 같죠. 파란색 선이 떨어지면 까만색 선이 오르고 까만색 선이 떨어질 때는 파란색 선이 오르죠. 이런 식으로 미국 주식과 미국 국채는 서로 상반되는 흐름을 보이면서 서로 역의 상관관계를 가짐으로써 포트폴리오를 운영할 때 한쪽이 오르면 한쪽이 떨어지고 한쪽이 떨어지면 한쪽이 오름으로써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주게 돼요. 그러면은 rebalancing을 할 때 떨어진 것들을 더 사고 올랐던 걸 파는 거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음의 상관관계, 역의 상관관계, 즉 반대로 가는 성질이 큰 자산들을 모아서 포트폴리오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게 자산 분배의 핵심인데요. 여기 간단하게 노란색 선을 또 따로 입력했는데 이건 한국 주식이에요. EYW라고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투자할 때 코덱스 200 같은 걸 투자할 때 쓰는 ETF고요. 보시다시피 까만색은 미국 주식이고 노란색은 한국 주식인데 TLT와의 역의 상관관계를 보면 한국 주식이 더 급격하게 벌어지죠. 미국 주식보다요. 그래서 우리는 한국 사람이고 한국 주식을 보통 많이 하잖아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한국 주식에 대한 반대급부의 자산으로 TLT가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과거에 여러 가지 기존 데이터에서 많이 검증된 사실이에요. 한국 주식과 미국 국채가 음의 상관관계를 가진다는 거요. 네, 이렇게 그래프로 확인할 수가 있고, 채권 ETF를 사는 이유, 그 중에 TLT를 왜 사야 되는지 다시 한번 요약해 볼게요. 주식과 음의 상관관계를 가진 주식과 가격의 움직임이 반대를 가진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는 주식과 미국채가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주식이 좀 더 미국채랑 반대 관계가 더 크다고 그랬죠. 국채가 회사채보다 유리해요. 그냥 채권이라고 다 하는 게 아니고 국채를 하는 게 더 주식과 반대를 가고요. 회사채는 국채와 주식의 절반 정도 성격이에요. 그리고 국채는 미국채일수록 더 좋고 환노출, 환율의 영향이 들어가면 더 반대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환율의 영향을 받는 게 좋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IEF와 TLT와의 관계에서 TLT가 더 상승률이 높았죠. 장기채일수록 유리해요. 그러니까 미국채, 환노출, 장기채를 우리가 하면 음의 상관관계가 훨씬 크다는 거죠. 이런 거를 자산 배분을 위해서 포트폴리오 내에 주식과 채권을 분배할 때 쓰면 채권은 포트폴리오 내의 변동성을 낮춰줘요. 많이 떨어지거나 오를 때 그 폭을 낮춰주거나 심지어 장이 떨어질 때 오히려 오르는 효과까지도 나오게 할 수 있는 거죠. MDD라는 거는 최대 손실폭을 얘기하는데 장이 아무리 떨어져도 손실폭을 낮춰줘서 장기 투자할 때 유리하게 돼요. 정신적으로도 훨씬 안정감이 있고 떨어질 때 낙폭이 줄어야 나중에 오를 때 주식 투자의 수익률은 산술평균이 아니고 기하평균이기 때문에 기하 수익률로 따지면은 손해가 적을수록 수익률이 극대화되거든요. 그래서 MDD가 낮춰지면 수익률도 올라가지만 안정성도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을 포트폴리오에 섞는 거죠. 전문가들은 단기채, 장기채, 그 다음 회사채, 뭐 하이 일드 채권을 다 넣을 수 있겠지만 그냥 개인 투자가가 봤을 때는 가장 대표적인 TLT만 넣어도 굉장히 효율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TLT 위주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미국 채권 ETF인 TLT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TLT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특히 이번 주에 다우지수가 많이 빠졌는데 다우지수를 떠나서 전 세계 주식과 한국 주식이 다 빠졌잖아요. 이런 시기에는 포트폴리오에서 TLT의 효과가 부각되기 때문에 이번 시기에 맞춰서 TLT에 대한 리뷰와 스터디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